자, 오늘의 영상은 무엇이냐? 신드라 강의입니다. 일단 상대 미드가 카서스입니다. 카서스로 말해보자면 맨날 그냥 6렙만 되면 그냥 노래나 부르면서 킬 주섬주섬 먹고 그냥 한타 때 그냥 자기 목숨 희생하면서 장판딜로만 딜 넣는 아주 그냥 날먹 챔이죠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까지
자, 저런 챔을 상대할 때는 어떻게 하냐. 일단은 카서스가 굉장히 뚜벅이에요. 그럼 이제 우리 팀이 갱을 오면 딸 확률이 굉장히 높다. 그냥 갱을 계속 부리면 됩니다. 예, 나도 움직이면서 스킬 쓸 수 있어. 와, 오케이, 탈진 뺐다. 근데 이거 내가 딸지도 모르겠는데? <laughs> 아니, 선을 너무 넘어 진짜. 저렇게 카서스가 탈진 초반에 걸고 막 딜교해도 안 쪼면 돼. 만약에 바로 플을 썼다라면 걔 불이득을 받겠지만 빠른 판단으로 플을 쓰지 않고 좀 버텨주다가 나중에 부패 물려고 피해보 계속하면서 따주는 센스. 이런 애들은 진짜 Q만 잘 피하면 돼. 근데 물론 그게 어려워. 하지만 신드라는 움직이면서 스킬을 쓸 수 있는 아주 그런 챔프이기 때문에 카서스 상대로 쉽게 플레이할 수 있죠. 일부러 풀이 있기 때문에 Q를 아껴주는 센스 그냥 미쳤죠? 항상 상대의 풀이 있는 걸 체크하고 스킬 분배를 잘 하시면 됩니다. 카서스 상대로 진짜 꿀팁 하나 알려드리자면, 저한테는 이 준화와 기절이 있기 때문에 갱홍하기가 진짜 편해요. 저런 뚜벅이들 상대로 그냥 갱 부르고 계속 킬 먹으면 됩니다. 이러면 저도 빠르게 top을 합류해 주도록 합시다. 이거 지금 열매 있기 때문에, 아 열매래, 그 바위게 있기 때문에 반다핑 한번 찍어주고 부패 물약 빨면 이속이 더 빨라지게 되면서 Q를 미리 한번 장전해주고, 여기서 누굴 노려주냐, 누가 노플인지 몰라. 근데 오, very very good. 땄다. 쟤 노플이잖아. 이거는 카오스급 스턴 연계로 이런 식으로 천천히 하는 겁니다. 아, 나왔죠? 카서스 날먹체 궁으로 킬 먹으려 하는 거 6렙 되고, 근데 킬 한 개도 못 먹었죠. 이러면 카서스 진짜 말린 거죠. 심지어 궁 쿨 굉장히 기기 때문에 이거 한 2분 동안은 저희 팀 죽을 일이 없죠. 카서스 궁으로. 이건 좀 늦겠다. 왜냐하면 카서스가 패시브가 있기 때문에. 풀까지 뺐죠? 레오나 와봤자 리신도 뭐 같이 왔겠지만은 제약권 절대 주면 안 된다. 내가 진짜 극한까지 끌어들이긴 했어. 쟤 노플인데 에코야 뭔가 좀 해보면 안 되겠니? 리신 딱 봐도 노플이거든요? 아, 근데 리신 궁 있다. 와드버그로 나 이거 찰 수도 있기 때문에 제약골 있으니까 천천히. 와, 리신 제약골에 그냥 눈이 뿅! 나이스. 케넨까지 땄죠? 그냥 게임 개 터졌다. 이러면 bottom도 굉장히 편하거든요? 레오나가 갱을 한번 턴 썼기 때문에 이게 바로 미드 신드라입니다. 설마 카서스한테만 주지 마, 너. 아, 못 살아? 못 살아? 카서스한테만 나이스. 카서스가 지금 0kill 4death거든요? 카서스한테만 킬 안 주면 돼요. 카서스가 킬 먹으면 안 좋은 게 쟤는 한타 때 죽여도 패시브 때문에 진짜 개심 날먹이에요. 장판딜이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저런 애는 진짜 게임 끝날 때까지 제약골이나 뭐 이런 거 한 개도 주면 안 돼. 굉장히 잘 빨았네. 이거는 에코가 진짜 굉장히 잘했다. 내가 잘했다기보다는 진짜 에코가 너무 잘 빨아주는데? 자, 여기서 바로 존야 가주도록 합시다. 생존템 가야 돼요. 왜냐하면 딜은 일단 충분해. 근데 만약에 이 1,000원이 카서스나 케넨한테 들어간다? 그러면 진짜 개망이에요. 이거는 생존템을 바로 가주는 게 좋아요. 어? 와.
풀 있네? 풀 있으면 뭐하게? 풀 있으면 뭐하게? 바로 빼야지 이 자식이. 어디 간 보고 있어. 이것까지 카정. 그렇죠. 들어올 수밖에 없죠. 리신은 지금 마음이 너무 급해요. 팀원들이 지금 다 털리고 있어요. 미드도 털리고 있고 그냥 top도 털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bottom에서 뭔가를 해낼 수밖에 없는 그런 리신의 입장이거든요. 그런 심리를 이용해가지고 제가 bottom에서 대기하고 있어도 아 근데 이거 신드라가 있을 것 같은 데를 느껴봤자 이미 그땐 늦은 거예요. 나는 여기서 들어갈 수밖에 없어. 왜냐? 이 게임을 이기려면 지금 bottom에서 계속 굴려야 되거든요. 그런 심리를 잘 이용했죠 제가. 카서스 지금 멘탈 나갔죠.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는 겁니다 신드라. 거의 신드라의 정석이죠. 라인전 잘 풀린 걸로 top도 잘 풀어줬고 bottom도 풀어줬고, 이게 신드라의 교과서지. 방금 봤죠? 제가 1호 리신 날아가는 거 막은 거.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. 그냥 쉽잖아. 이게 신드라의 정석입니다. 여기까지.